오늘 말씀의 제목은 악순환을 끊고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심판을 내리시는 날, 그러니까 그 종말의 날에 대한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종말은 어떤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끝, 그리고 우리의 삶의 끝, 그 심판의 그 날이 어떤 의미입니까? 이 날이 누군가에게는 두려움과 그리고 공포일 것이지만 누군가에게는 기쁨과 환희의 날입니다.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삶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그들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영광의 날일 겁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 그 날을 혼인잔치로 비유하는 것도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이들에게, 그리고 그 혼인잔치에 함께하는 이들에게 그 날만큼 기다려지는 그런 축제의 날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날을, 그 마지막 때를 혼인잔치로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 날을 준비하고 대비한 이들, 그들에게는 혼인잔치와 같은 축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자들에게 그 날은 14절과 15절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외치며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날입니다. 14절에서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하는 이 말씀에서 바다는 이스라엘 서쪽에 있는 그 지중해를 말하는 것인데요. 바다에서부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크게 외치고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한다라는 이 말씀은 서쪽에서 동쪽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미 그 날을 준비하며 살아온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이 심판의 날이 두려운 날이 아니라 잔치이고 축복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믿음이 있는데요. 어떤 것이냐면요. 그 날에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애매하게 누군 알고 누군 모르고 이렇게 오시지 않을 거란 믿음입니다. 가끔 이렇게 누가 이런 걸 물어보실 때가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이 오셨는지 모르면 어떡하냐고 그런 거를 물어보실 때가 있는데 저는 분명히 모두가 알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이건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자들이건 그 날이 왔음을, 이 왕께서 다시 오셨음을 분명히 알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말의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은 누군가에게는 세상이 멸망하는 그런 비극적인 날이지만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기다리던 왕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런 기쁜 날입니다. 찬양하지 않을 수 없고 그 이름을 외쳐 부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날입니다. 반면에 그날을 준비하지 않은 이들에게는 어떻겠습니까? 17절하고 18절 말씀이에요. 우리 17절, 18절 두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네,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치지만 함정에 빠지고 함정에서 올라왔지만 올무에 걸리고 맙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악순환입니다. 그들의 그 악으로 인해서 도망치지만 함정에 빠지고 함정을 벗어났지만 올무에 걸립니다. 그들의 그 반복된 죄로 인해서 악순환에 빠져버렸습니다. 심판의 그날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잔치이고 축제이지만 악인들에게는 악순환에 빠지는 날입니다. 20절 말씀에요. 제가 읽겠습니다. 땅이 취한 자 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네, 믿는 자들에게는 서쪽부터 동쪽까지 그 땅 끝에서 땅 끝까지 그 이름을 외치고 영화롭게 하는 날이었지만 악인들에게는 땅이 깨지고 갈라지며 흔들려서 취한 사람처럼 비틀비틀하는 그런 날입니다. 우리가 보통 파도치는 배 위에 있다가 육지를 밟으면 땅이 울렁울렁 한다고 하잖아요. 혹은 술에 취해서 이렇게 비틀비틀 하다 쓰러지면 내가 땅으로 쓰러지는 게 아니라 땅이 이렇게 올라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같은 날인데, 똑같은 심판의 날인데 누군가에게는 기쁨으로, 누군가에게는 두려움으로 이렇게 다가오게 됩니다. 근데 악인들에게 이제 그 날이 악순환에 빠지는 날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그들의 삶이 악순환의 그 고리 속에서 이렇게 악순환 속에서 살아가는 삶이었습니다.
이 말씀과 오늘 읽은 이 말씀과 비슷한 말씀으로 야고보서에서 이런 말씀이 있죠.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다고. 욕심이 죄가 되고 죄가 사망이 되는 이 악순환이 그들의 삶에서 반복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악순환이 그 날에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도망치지만 도망칠 수 없고 벗어나려 하지만 또 다시 붙잡히고 마는 그 죄악을 반복하는 삶으로 말미암아 그 날에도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겁니다. 이미 그들은 그 날이 오기 전에 삶 가운데서도 악순환에 빠져서 그렇게 살아왔었고 그 날에도 결국에는 그 날에도 그 악순환 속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불과 2, 3년 전인데요. 많은 이렇게 청년들이 주식을 하고 이렇게 코인이라고 아시나요? 코인을 하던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가 이제 코로나 되면 코로나 시기에 이렇게 집에서 할 일은 없고 가만히 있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이것저것 많이 하더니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주식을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뭔가 이렇게 보편적으로 하는 그런 문화가 돼가지고 그때 한창 이렇게 재테크에 관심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던 때가 있었는데요. 근데 이게 문제는 정상적으로 하면 수익을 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1년에 10% 그런 수익만 돼도 되게 실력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젊은 사람이 고작 해봤자 얼마나 그 투자를 할 수 있겠습니까? 몇백만 원, 많으면 몇천만 원, 이렇게 투자해서 1년에 많이 그렇게 벌어도 100만 원, 200만 원을 못 버는 겁니다. 그 주식 투자를 해서요. 잘해야 이제 그 정도고, 못하면은 은행 이자만도 못한 돈을 벌게 되는 건데, 그렇다 보니까 이게 위험 부담이 큰, 짧은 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지만 위험 부담이 큰 그런 방법들을 이렇게 시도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위험 부담을 안고 높은 수익률에 투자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주식이 아니라 도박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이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청년 한 명이 나이가 지금 한 24, 25 이럴 텐데 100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몇 천만 원을 벌었어요. 진짜로 몇 천만 원을 벌었는데, 그래서 막 평소에 사고 싶었던 것들 사고 동생 핸드폰도 바꿔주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부모님한테 얘기해서 부모님 집에 있는 빚을, 이제 그 집에 있는, 자기 집에 있는 빚을 이렇게 자기가 갚겠다고, 그 돈으로 갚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기특하죠? 근데 문제는 얘가 이거를 한번 맛보니까 더 이제 점점 과감해지는 거예요. 그전에는 많아봤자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투자했었는데 그 단위가 달라지는 거죠. 그 돈을 한번 벌고 나니까 이미 그렇게 벌어보니까 몇십만 원은 돈으로도 느껴지지 않는 겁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그 친구가 그 돈을 번 게 자기 실력으로 돈을 번 게 아니라 순전히 운으로 돈을 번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반복되고 반복되다 보니까 운이 얼마나 가겠습니까? 결국에는 하루아침에 그 돈을 다 잃었습니다. 정말 하루아침에요. 몇 천만 원을 그거를 이제 빚이라도 <laughs> 갚고 나서 잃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도 못하고 욕심내다가 그걸 다 잃고 말았는데 지금은 어떻게 지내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유행하던 그 당시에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그렇게 한순간에 큰 돈을 만져보기도 하고 한순간에 잃어버리기도 하고 그런 좀 청년들이 많았습니다. 그걸 주식 전문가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그런 방식으로 큰 수익을 얻는 것이 행운이 아니라 저주라고 합니다. 그냥 처음부터 잃어버렸으면 끝났을 일을 재수가 없어서 큰 수익을 냈다고 그로 인해서 파산한다고 합니다. 운이 좋아서 큰 수익을 낸 게 아니라 재수가 없어서 큰 수익을 냈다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맛을 보고 나니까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죠. 그로 인해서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렇게 돈을 벌어본 사람이 한 달에 200만 원, 300만 원 버는 게 그게 돈처럼 느껴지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벗어나려고 하지만 벗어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함정에 빠지고 올무에 걸리는 겁니다. 그렇게 그 악순환이 심판의 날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백성에겐 어떻습니까? 그날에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고 영화롭게 하는 이들, 그들은 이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던 자들입니다. 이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던 자들입니다. 그날의 모습이 바로 그들의 평상시의 모습입니다.
그날의 그 날이어서, 하나님이 심판하는 날이어서, 그 종말의 날이고 그 마지막 날이어서, 그래서 특별히 다른 것이 아니라 평소 그들의 삶의 모습, 평소 삶에서 나타낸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의 모습이 그 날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그 날에 두려움에 떨지 아니면 영광을 누릴지는 우리의 이 평소의 모습, 바로 오늘의 모습에 달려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에서 영광된 그 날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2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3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라. 아멘. 네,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한다고 그 영광의 빛으로 말미암아, 그 너무나 밝은 그 영광의 빛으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빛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 영광의 빛이 너무나 밝아서 가장 밝은 태양도 부끄러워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영광스러운 그날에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동쪽부터 서쪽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고 영화롭게 하는 그 자리에 서시겠습니까? 도망치다가 함정에 빠지고 올무에 걸리는 그 악순환의 자리에 계시겠습니까? 그날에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을지는 오늘 우리의 모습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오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느냐, 악순환에 빠져 살아가느냐, 이것에 따라 그날에 우리의 자리가 정해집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특별한 날에만, 어떤 계기가 있어야만이 아니라 평상시의 삶의 모습이 늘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하여서 그런 삶을 통해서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에 두려워 떠는 날이 아니라 축제가 되고 잔치가 되어지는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